안녕하세요, 일루시브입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덱은 울림 주술사인데요. 덱 점수는 십 점 만점에 십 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야생에 또 제가 전에 보여드렸던 덱이랑 거의 비슷하게 사기인데 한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 과부하를 뽑던지, 과부하를 뽑는 게 나아 보이기도 하고, 드로우가 핵심이라서 이런 덱은, 이런 캄보 덱은 드로우가 핵심이야.
태양의 은총이 느껴지는구나.
느린 덱인가 본데요. 신경만 아니면 무섭진 않아. 신경이 무서운 거지. 아, 근데 비밀이 너무 많긴 하다. 울림이 나와주긴 했고요. 이러면은 이세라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세라를 갖고 와. 얼추 준비는 다 된 것 같긴 한데.
아니, 이 문어는 뭐라고 적힌 거야?
성서구나. 전화마수인 뭐 쓸 수야 있는데 별로 중요한 카드는 아니고 과부하 카드 뽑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지금 다음 턴 오 턴 육 턴이니까 아, 확률이나 올려봐. 일부러 이렇게 한 거예요. 번개개화 갖고 오면 좋으니까. 아까 번개개화를 갖고 올 걸 그랬네.
저 너머의 어둠에도 빛은 있다.
상수는 그렇게 무섭진 않아 사실. 계속 늦춰지고 있긴 하네.
하늘에 구름 한 점 없군.
계속 늦춰지고 있어.
이러면 한 턴을 더 기다려야 되거든. 뭐 퇴화해서 버티면 되긴 해요. 번개 개화가 좀 간절한데 안 나와주네. 균형도 필요가 없는 카드인데. 사실 그리고 이거를 막겠다고 하는 게 별로 좋은 선택이 아니거든요. 다음 턴에 내가 키가 잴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쌍태화도 노려볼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식으로. 뭐 이건 상관없고, 영능이나 써서 도발 하나 세우고 다음 턴에 끝낸다라는 마인드로 갑시다. 음, 다음 턴이면 다 끝나긴 하니까. 여기서 못 죽이면은 제가 이겨요. 못 죽였지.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지옥을 보여주마.
내 눈에 불씨 저주받은
순환이 새로 시작되면 만물이 생겨.
오늘은 정말 죽음이야. 네가 승리했고 끝났.
그죠? 나가죠? 끝나긴 했거든.
상대는 일, 이 단. 군단의 분노도 내 앞에선 무력하다.
아즈샤라 여왕님께 승리를!
바람냉각이 일 턴에 쓸 수 있는 카드는 아니어서 좀 아쉽긴 한데 투자 기회가 나와서 너무 좋다. 사실 필수 카드만 뽑으면 그만이긴 하거든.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어그로도인가? 아, 조금 좀 싫긴 한데 내 손패도 건들잖아 제가. 울림을 갖고 올게요. 나머지는 전함 하수인이어서 찾을 수가 있는데 울림이 서칭이 제일 힘들어요. 제가 해보니까. 그 다음에 드로우 두 장 하고, 사실 터뷸러스는 이거 내는 게 별로 중요하지, 이거 왜 있는지 모르겠어 나는. 그냥 되게 넣을 거 없어서 넣은 건가? 아니, 진짜 딱히 필요해 보이는 카드가 아니야 이게 터뷸러스가.
이렇게 초반 버티기 피라냐 not bad. 근데 문제는 피라냐가 덱으로 들어가 버리면 진짜 개손해긴 한데. 오, 오히려 좋은데요? 아, 나도 뽑는 거야?
카드가 너무 많.
아, 나도 뽑으면 안 좋긴 하다. 빨리 카드를 털어야겠다 이러면.
카드가 너무 많.
아, 오케이. 다 털어, 털려도 되는 카드였고. 털려도 되는 카드라서 괜찮고요. 아, 내 손패 건드는 게 진짜 불쾌하긴 하네. 악마 사냥꾼이.
이제 누가 숨어있지?
내가 후턴이었으면 좀 더 좋았을 텐데. 사실 다 필요하긴 하거든요.
제가 되었다.
어, 마나 연소 좋은데? 어차피 못하는 턴이었는데.
이제 누가 숨어있지?
<clears throat> 마나 연소 빼주면 좋지. 뭐 할 수 있는 그게 아니었거든요, 어차피. 제일 좋은 건 동화숲 아니면 뭐 이런 거. 오케이, 이런 볼록신이만 뽑으면 되네. 어, 볼록신이가 맨 밑에 있나 한번 체크를 해봐. 얘를 골라서 다음 턴에 볼록신이를 확정적으로 가져온다라는 생각을 하고.
신기한 카드를 쓰네. 저 카드 처음 보는데 나는. 쓰는 걸 처음 봐요. 아, 활공. 아, 개빡치는 카드네 진짜. 활공은. 지금 봐도 빡친다. 예지가 나와서 다행이긴 하네. 이러면은 금방 또 손패 보충하니까 할만은 해요. 볼록신이 나왔고. 음, 덱을 거의 다 뽑긴 했다. 볼록신이를 미리 내놓는 것도 방법이긴 해. 너만 뽑겠지? 나도 뽑으면 되게 이득인데. 뽑게 해주지 좀.
명치에 골 주문하신 분!
이건 별로 문제가 되는 거 아니고요.
절 잡을 순 없을걸요?
음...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죽나?
마땅한 경우에는 감사를 표하지.
조용히 해줬으면 좋겠고.
내 눈에 불씨, 저주받은 성씨. 버섯구름 봉우리 여러분, 왕을
미리 해놓지 뭐.
시간이 없다.
어디 태워볼 테면 태워봐.
이거 쓰면은 조금 빡세죠? 상대가 드로우하기. 너 드로우 못해 임마 이러면.
내 사명과 나의 복수, 여기서 종지부를 찍겠다.
이거 완전 극카운터인데? 잿빛 정령이? 악마 사냥꾼한테? 힘들 텐데.
울림만 나오면 끝나긴 하는데 울림이 안 나오네.
비전의 선물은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리.
음.
냉기의 선물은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리.
사실 제일 베스트는 두억신이를 해주는 건데 두억신이를 할 수가 없네 지금은.
아, 그렇군.
또, 또 활공 맞을 것 같기도 하다.
아, 그렇군.
활공이 아닌가?
너 지금 끝난다.
이거 나오는 건 별로 안 무섭긴 해요 저는.
내겐 오직 복수뿐이다.
훅슈뿐이다. 어, 예지를 쓰고 울림을 쓰고 하면 되긴 하겠네. 끝났네. 예지를 갖고 올게요.
오늘은 정말 죽이는 날.
순환이 새로 시작되니 만물이
화염의 선물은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리. 냉기의 선물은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리. 이번엔 포기하겠다.
이겼쥬? 아, 힘들었다. 다 들고 갈게요 이렇게. 좋은데? 인양도 그냥 쓸 수 있죠. 맨 밑에 있는 필요한 카드 갖고 오면 되니까. 제일 베스트는 투자 기회 아니면 예지의 구슬이긴 합니다. 그게 제일 베스트긴 해요 원래.
운영이 제일 무난해 보이고 개화 좋다. 털게요. 다음 턴에는 이제 동화숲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손패가 많아질 예정이라서 패를 빨리빨리 소모하는 게 좋다. 이러면 뭐 전함 하수인은 거의 다 뽑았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얘까지 나왔다. 근데 얘부터 쓰고 나중에 예질 써야 될 것 같긴 해. 하수인이 일, 이, 일, 이, 삼, 사니까 터블런스가 진짜 좋은지 모르겠네. 나는 오히려 덱을 꼬이게 하는 것 같은데 이거를 지금 쓰면 안 됩니다. 동화숲으로 그냥 계속 가야 돼요. 이러면 세 장 남았죠? 다음 턴에 동화숲 예지 하면 끝난다. 개화도 있기 때문에 육 턴에 킬 낼 수 있어요. 육 턴까지만 내가 안 죽으면 이겨. 이건 또 처음 보는, 처음 보는 짓을 하시네. 자, 이렇게 하고 이제 이렇게 하면 다 뽑았죠? 카드? 아, 잡자. 뭐 중요한 게 없긴 해요. 그냥 아무거나 고르고. 이겼어, 이겼어. 내가 밀고자만 안 맞으면 이겼어. 물론 내는 순서가 좀 중요하긴 한데 내는 순서 실수만 안 하면 내가 이겼어. 아, 오케이. 그래, 그래, 그래. 좋아, 좋아, 좋아. 끝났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순환이 새롭게 만물이
그냥 차분하게 해도 되더라고. 뭐 급하게 할 필요가 없어.
매번 이렇게 나는.
네, 바로 나가죠? 이게 못 이기는 거 알아가지고. 좋아, 좋아. 좋은데 사실 앵무새 보호구역도 그렇게 필요한지는 모르겠다. 이 덱은 그냥 드로우만 <clears throat> 하수인 드로우만 많이 땡기면 되는 덱이라. 하수인 드로우랑 번개개화 하나 정도? 네, 뭐 일 턴에 차는 게 제일 좋아요, 예지구슬은. 자, 이러면은 카드를 거의 다 뽑긴 했어요, 제가. 동전도 아끼는 게 좋지. 탐조 좋다. 그냥 뽑아요, 탐조를. 그냥 탐조를 써. 터뷸런스, 아, 울림을 갖고 와, 그냥. 어, 울림을 갖고 와. 이게, 이게 제일 나아. 그 다음에 동화숲으로 가고. 무난하게 이길 것 같다. 자, 다음에 이제 족장을 뽑으면 끝나는 거긴 해요. 아, 그리고 못 뽑아도 끝났어, 어차피. 육 턴만 되면 이기긴 해. 근데 과부하 카드, 아, 이거 개화가 없네. 개화가 없으면 한 턴 더 기다려야 되는데 이건 상관없어요. 어차피 나는 하수인 안 낼 거라서 별로 위협이 되진 않아. 이거는 다른 카드 뽑는 게 나을 것 같긴, 아니 이걸 뽑까? 아니, 아니 다른 카드 뽑는 게 나아. 어차피 내가 갖고 온대. 이걸로 내가 갖고 오잖아. 그래서 다른 카드 뽑은 거예요. 번개 개화가 나와주면은 다음 턴 킬이고, 아, 저항의 오라는 좀 빡치네. 상관없긴 해. 너, 너, 너무, 너가 너무 과도하게 쫄고 있어, 친구야. 전혀 쫄 필요가 없는 친구인데. 신격인가 본데? 어, 파이어 와이비님, 오세요, 오세요. 파이어리 와이비님. 오랜만입니다. 면역이기 때문에 어차피 나는 이런 발사하면 돼- 안 되고, 번개화를 갖고 오긴 할 건데, 어차피 이것도 지금 쓰진 못해요, 사실. 음, 그럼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느냐. 터뷸런스를 미리 낼 수는 있겠다, 얘는. 하고, 이거 뽑아놓고. 음, 그냥 턴종 하면 될 것 같긴 한데. 할 게 없어. 이거 좋아요. 이 덱 해봤는데, 아니, 이 덱 너무 쉽더라.
음, 어떻게 너가 더 힘든지 원.
덱 쉬운 게 장점인 것 같아. 보부상 쓰는 거 보니까 맞죠?
아, 파이얼리 와이비님 오늘 올라갈 거예요? 신경 영상 편집 다 했거든요. 예, 썸네일 아직 못 만들어가지고 오늘 올라갈 겁니다. 좀만 기다려주시면 한 저녁쯤에 올라갈 것, 올라갈 것 같아요.
카드가 너무 많다.
끝나긴 했어요.
내 눈에 불 저주받은
순환이 새로 시작되면 만물이
근데 이게 내는 순서가 좀 중요해가지고
오늘은 정말 죽이는
다 고르면 됩니다. 그냥 하나하나 다 고르고 이거 내고 쏘고.
비전의 선물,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리. 냉기의 선물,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리. 화염의 선물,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리.
괴상망측한 괴정.